크게 이슈는 세 가지 같아요. 예, 세 가지.
세 가지.
그러니까 첫 번째는 인플레이션이고요.
네.
두 번째는 이제 이자율이고, 세 번째는 내년에 이제 선거가 있기 때문에 이 정책 효과, 그러니까 이 세 가지 이슈가 있을 것 같고요.
네. 음. 아, 인플레, 금리, 선거.
예.
네.
근데 그 중에서 이제 누가 더 힘이 세느냐의 문제예요.
네, 네.
지금 봤을 때는. 그러니까 우선은 제일 쉬운 선거부터 보면은, 예, 선거 같은 경우는 이제 내년에 대선 있고 이제 지방선거 있잖아요.
네, 네. 네.
그죠? 근데 어느 쪽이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한쪽 같은 경우에는 뭐 세금 같은 거 풀어준다는 얘기 하니까 그건 완전히 플러스고요.
음. 네.
근데 그거를 넘어서서 특히 서울 같은 데 봤을 때 우리가 이제 재건축하고 재개발이 있잖아요.
그쵸.
근데 아파트는 재건축을 아파트를 부시고 재건축하는 거고요.
네.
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강북에 있는 다세대 연락을 부시고 하는 건데 양쪽 다 지금 미는 게 재개발은 둘 다 동의하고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왜냐하면 공급이 지금 부족하다고 보기 때문에 둘 다 동의하고 있어서 만약에 이 재개발 이슈가 계속 된다고 하면은 강북에 있는 다세대 연립과 함께 그쪽은 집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높죠.
음. 네.
예.
아, 강북 다세대 연립.
예.
네.
근데 그 이슈가 있고, 근데 이제 그걸 넘어서는 이슈는 제가 봤을 때 인플레이션하고 지금 이자율인데,
아, 그러니까 재개발이라는 걸로 효과, 그러니까 선거로 인한 정책 효과는 좀 국지적일 것이다.
그렇죠. 그건 국지적이고 이제 주로 강북 지역에 될 거예요.
네.
강북 지역에 되고, 아파트 재건축 같은 경우에는 재건축의 긍정적인 뉴스가 나오는 순간 아파트 가격을 자극할 거기 때문에 양쪽 모두에서 말은 뭐 빨리 스피드하게 한다고 하더라도 조금 조금 뜸을 들일 가능성이 높아요.
음, 네네. 음, 네. 아, 아, 부담이 된다는 거죠?
예, 예, 예.
아,
근데 이제 재개발 같은 경우는 이건 그냥 표가 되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예전에 그 이명박 시장님 계시고 막 그때 그 뉴타운 개발할 때 단순히 지금의 야당뿐만 아니고 지금의 여당이었던 민주당도 다 한다고 그랬었거든요.
네. 네. 네네.
그때. 예.
아하.
그래서 재개발은 이거 표로 연결되는 거기 때문에 양쪽 정당에서 다 지지하는 정책이 될 것 같아요.
네.
예.
네네네.
근데 그 얘기는 이제 강북에 있는 토지 시장을 자극하게 될 거고요. 예.
네네.
그건 제가 봤을 때 그냥 팩트고요.
네.
다만 이제 문제가 되는 게 이제 기존 아파트 가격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음, 네.
좀 염려하시잖아요. 그걸 봤을 때는 이거는 이제 이자하고 인플레이션의 싸움이에요. 예.
네.
근데 이제 인플레이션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 가격을 높여요.
음,
그러니까 부동산 투자는 인플레이션의 헤지예요.
네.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게 지금 미국 상황이에요.
미국 상황이 어떤데요?
미국은 이런 인플레이션을 못 봤어요, 제가. 그러니까 미국 같은 큰 나라에서 쇼핑센터에 갔는데 물건이 없다.
네.
이건 상상도 못하는 일이에요.
아, 쇼핑센터에 갔는데 물건이 없는 상태예요?
물건이 없어요. 지금 어떤 일부 지역은 그래요, 지금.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병목 현상인 게 지금 굉장히 크게 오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물건 자체가 없기 때문에 가격은 올라가는 게 맞고요.
네. 매대가 비어 있다는 거죠?
그거예요. 매대가 비어 있어요. 미국에서 그런 일은 발생할 수가 없어요, 정말로.
아,
그러니까 괜히 이번에 바이든 정부가 그 버지니아 주지사 진 게 아니에요.
아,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심각한 상황이고, 인플레이션이 이렇게 심각한 상황이 나타나는 거를 보여주는 게 미국의 주택 가격이에요.
네. 네네. 음,
미국 주택 가격이 1960년 이후에 최대치로 올랐어요.
아.
연간 단위로 봤을 때 그 전국 규모로요.
네.
예. 그래서 이거는 지금 인플레이션 왔다고 봐야 되는 게 맞고요.
네.
근데 이 효과가 아마 지금 우리나라한테도 지금 전달이 될 거예요.
어.
예, 그러니까 그냥 이거 그냥 우스갯소리인데 제가 종로에 있는 그 소고기 가게 가는 데가 있거든요.
네네네네.
맛있어가지고.
네.
근데 거기서 이제 미국산 소고기를 수입을 해요.
음.
가서 생갈비 맛있어가지고 생갈비 좀 달라고 하는데 계속 없다고 그러는 거예요.
네.
그래서 주인장하고 저하고 좀 친해서 아니 도대체 왜 이러냐 그랬더니 미국에서 안 들어온대요.
예예. 네. 아.
그러니까 미국 자체에서 소비를 하는 거지 지금 컨테이너 물량이 못 들어가고 있잖아요. 물류 대란.
네네. 네.
물류 대란 때문에 아예 이게 안 오는 거예요. 한국까지.
가는 것도 못 가고 오는 것도 못 오고.
오는 것도 못 와요. 이 임팩트가 아마 우리나라에도 물가 수준에 영향을 미칠 거예요. 예, 그래서 근데 이제 인플레이션이 오면은 이건 경기에 상당히 안 좋은 거기 때문에 그거에 대응하기 위해서 이제 이자율을 올리는 거죠, 사실은.
음. 네. 네네네.
그래서 이제 인플레이션과 이자율 간에 누가 더 힘이 세느냐의 문제인데 제가 봤을 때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이자율을 지금 올리기 시작했으니까 계속 올릴 것 같아요.
음. 네.
예, 그래서 그렇다고 하면은 제 개인적인 판단은 이자율이 인플레이션보다 더 크게 영향을 미칠 것이고 그렇게 본다고 하면은 이자율이 이제 한 번 올리면은 뭐 지난 9월 달에 한 번 올렸잖아요.
음. 아. 네네.
그죠? 그래서 지금 0.75가 됐는데 11월 달에 또 올린다는 얘기를 해서 그럼 1%가 되거든요.
음. 네네.
그럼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지속적으로 올릴 겁니다.
음.
지속적으로 올리게 되면은 이제 가격에 대해서는 그 하락으로 연결시킬 가능성이 높아요, 지금. 예.
인플레이션이 너무 우려가 되기 때문에 금리 인상을 지체할 수가 없는 상황이다.
아, 그럼 빨리 해야 됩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때 심각해서.
네.
예.
아, 금리 인상을 지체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한은에서도 금리 인상을 지속적으로 해갈 가능성이 있고 이제 1% 이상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부동산의 부담이 많이 될 거다.
예, 예, 예.
아.
근데 지금 이제 이 금리 인상하는 스케줄을 우리가 잘 봐야 되는데요.
네.
이게 미국 같은 경우에 지금 2024년까지 지금 2.5% 올린다는 의견이 다수예요.
음.
지금 연방 그 준비위원회에서
네. 인플레이션이 그렇게 심각하다는 거 아니에요?
심각하고 제 생각에는 내년 6월에 올린다고 했는데 뭐 그 전까지 인플레이션 계속될 텐데 미국이 지금 너무 <laughs> 너무 비둘기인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네네. 음. 음.
사실은.
네.
예. 지금 너무 심각해서 제가 봤을 때는
어. 지금 스케줄로 예상해 봤을 때는 우리나라는 그러면 뭐 내년 정도에는 한 몇 퍼센트까지 올릴 거로 예상이 되나요?
그러니까 미국이 이제 내년에 0%에서 이제 6월 달부터 올린다고 하면은 22년 6월 달에부터 24년 말까지 즉 하면은 지금 거의 뭐 한 28개월 동안 올릴 거잖아요.
네. 음.
그죠?
네네.
그럼 한 6개월에 한 번, 3개월에 한 번씩 올릴 텐데 그러면 내년에는 한 0.5, 후년에는 1.5.
음. 음.
2024년에는 2.5 이렇게 되겠죠.
음.
그러니까 아마 0.5, 1%, 1% 이렇게 올릴 가능성이 높으면은 사실 굉장히 빨리 올리는 거거든요, 그게.
네네. 네네. 네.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지금 한은에서 기준금리 미리 올리는 건 전 잘했다고 생각을 해요.
음.
우리가 그렇게 빨리 못 올려요.
네.
천천히 미국보다 올리면서 그 스프레드를 갖고 가야 되는 게 맞거든요.
음. 네네.
예, 그래서 미국에 올리는 것보다는 우리가 한 50 bps 정도는 더 가야 되니까, 그렇다고 하면은 우리도 내년 말까지는 뭐 1.25나 1.5가 될 가능성이 높죠.
네.
올해 안에 1.0까지 갈 것 같고요.
아.
제가 봤을 때는 그 다음 단계는 이제 한 1.5는 갈 것 같아요.
네.
1.5에서 2.0까지는.
아.
예.
그렇게 되면은 우리나라 집값이 내년도에는 아무래도 좀 하락하는 모습이 나오겠다.
예, 저는 좀 그렇게 봐요.
네.
왜냐하면 지금 주택담보대출 같은 경우에 일부에서는 지금 벌써 5%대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죠?
맞아요. 네.
5%대면 그 부담이 되게 상당한 거예요.
네.
그죠? 그러니까 이게 약간 좀 웃긴 게, 우선은 15억 이상은 다 캐시로 사니까 빼고요.
음. 네.
그럼 이제 6억 이하가 광풍 불어가지고 막 올라갔잖아요.
네.
그럼 그때 보면은 그 주담대가 한 60%까지 나오니까 5억 주라의 주택이라고 했을 때 한 3억 대출 받고, 나머지 2억에 대해서 자기 돈 한 5천에서 1억 받고 또 신용 껴 있단 말이에요.
음. 네. 음. 네.
그죠? 신용 금리는 주담보다 더 높을 거예요.
그러겠죠. 담보가 없으니까.
담보가 없으니까.
예.
그죠? 그러면은 이제 이게 이 부담이 상당히 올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분들한테.
아.
예.
그럼 어떻게 보면 이 주택 시장이 하락하기 시작할 때 양극화가 나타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제가 되게 염려하는 부분인데, 사실은 이렇게 주택 시장이 하락하면은 고가 주택은 위험 자산이어서 더 떨어져요.
어. 네. 음.
전 세계적으로.
네, 네.
근데 우리나라는 되게 웃기게 10억 이상 살 때 거의 주택담보대출 막아놨기 때문에 자기가 현금으로 거의 샀다고요.
음. 네. 그러겠죠.
그럼 자기가 뭐 30억짜리 살 때 자기가 다 현금으로 샀다고 하면은 30억 이하로 자기가 팔겠냐고요.
예. 음.
예, 원래 더 떨어지는 게 맞아요.
원래 버틸 수 없으니까.
그렇죠. 예.
예.
근데 현금으로 산 사람들이 그걸 팔겠냐고요. 안 팔 거예요.
어.
근데 오히려 지금 담보대출을 많이 낀 6억짜리 이하 또는 9억짜리 이하의 주택에 대해서는 이게 대출이 껴있기 때문에 여기가 더 떨어져요.
네. 어.
그래서 제 책에서도 사실 그게 더 떨어지는 걸로 나와요. 어떻게. 저는 그걸 믿지 못하겠는데. 예.
아. 데이터로 봤을 때는 원래 일반적으로는 고가주택의 하락폭이 저가주택보다 더 큰 게 정상인데, 일반적인 상황인데, 근데 지금 상황에서 만약에 이제 금리 인상을 하게 되면 저가주택이 더 강하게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위험하죠. 예, 예, 예.
뭐 저가주택이라고는 하지만 15억 이하 대출이 가능했던 주택들.
그렇죠. 대출이 가능했던 주택, 특히 9억 이하 주택들이 좀 더 거기서 더 떨어질 수가 있어서 사실 되게 걱정되기도 해요.
음, 네. 음.
개인적으로.
아.
예.
그럼 내년도 같은 경우에는 아, 지금 상황에서 대출 나온다고 싼 주택을 사는 거는 진짜 위험한 선택이 되겠네요.
위험하죠.
지금은.
그렇죠. 왜냐면은 우선은 이자율이 계속 올라가잖아요.
네. 네.
본인이 부담하는 주담대도 계속 올라갈 거예요. 그죠?
그러겠죠.
그 상황에서 가격까지 정체 또는 떨어진다고 했을 때 본인은 이제 자산 상승은 아예 기대를 못 하는 거고요.
음. 네.
본인이 지불하는 주택에 대한 담보대출 이자가 늘어난다고 했을 때, 그러니까 이게 뭐 2010년대 초반에 2010년부터 2015년까지 진짜 안 팔렸잖아요, 주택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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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를 경험하게 될지도 몰라요, 이 사람들이. 예. 어떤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손해보고 팔 수도 있는 거고요.
아.
예.
네. 아. 내가 쓸 돈만 없어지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예.
네.
근데 지금 그게 제가 봤을 땐 제일 위험해요.
아, 그런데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고.
예, 예. 아, 저는 높다고 봐요. 제가 이제 미국에서 하던 게 이런 예측 모델 만드는 거였거든요.
네.
그 예측 모델 갖고 이제 서울하고 이제 강남 3구하고 노도성 지역 이렇게 분석을 해봤어요.
네, 네. 음. 네, 네.
미국에 쓰던 예측 모델로 했는데 그 1.5%까지 됐을 때, 그러니까 내년 말까지 1.5% 됐을 때, 그때가
음. 네. 음.
올해죠. 21년 6월 달 대비 한 10에서 17%까지 떨어져요. 예, 근데 이게 2%까지 되면은 그게 한 13에서 20%까지 떨어져요.
네. 네.
예, 그래서 이게 이 효과라는 거 사실은 이자율 상승을 결코 굉장히 쉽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음. 아, 인플레이션 속도를 감안하더라도 1.5%까지 올라가게 되면 20% 가까이 하락할 가능성이.
예. 예. 한 10에서 17. 예.
아, 10에서 17% 정도?
예. 그리고 2%가 되면은 이제 한 13에서 17% 정도.
네.
예. 아, 13에서 20% 정도 떨어져요.
음.
예.
최대 17%까지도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
예, 제가 봤을 때 그렇게 나와요.
근데 이게 그 상승 하락 같은 경우에는 지역별로 좀 다르게 나타나는 경우도 있잖아요.
예. 많죠. 예, 부동산 그렇게 되죠.
부동산 같은 경우.
예.
그러면은 그 내년에 만약에 금리 영향으로 하락하기 시작한다면 전국적으로 하락할 거라고 보세요? 아니면은 뭐 지역별 차별화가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어, 지역적 차별화가 있어야 되는 게 맞는데요.
네.
근데 이게 전국 부동산을 좀 다시 보면은 사실은 원래는 decoupling이었어요.
음.
제 말씀 뭐냐면은 2000년대 중반부터 2012년, 2012년, 16년 보면은 그 광역시의 경우에 서울하고 인천의 패턴이 비슷해요.
네. 음. 네.
왜냐면 수도권 시장이니까.
네, 네.
그러니까 서울이 올라갔을 때 다른 그 뭐 울산, 대전, 부산, 대구는 떨어지고요.
네.
이게 내려갔을 때 올라가고 했었어요. 사실은 그 decoupling이 있었는데 2019년에 거의 다 같이 가요.
음. 네.
지금 같이 가요.
아하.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이건 유동성하고 뭐 여러 가지 국가 정책적 이유 때문에 그런 것 같고요.
네. 네.
만약 그렇다고 한다고 하면은 이게 일부 지방 도시들 같은 경우에는 더 크게 하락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가지고 첫 번째 수요 측면에서 인구 같은 경우에 경기하고 인천을 빼면은 앞으로 20년, 그러니까 작년부터 25년까지 누적 인구가 다 빠져요.
네. 네. 네.
다 하락. 그러니까 수요가 줄어요.
아, 경기 인천 제외하고 모든 지방에서 인구가 감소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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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실 서울도 감소해요. 근데 서울은 이제 대기 수요가 있으니까 괜찮은 거고, 뭐 예를 들어 부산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통계청의 인구 추정이에요.
아, 네네네네.
그러니까 4% 정도 빠지고요.
네. 어,
대구 3%, 뭐 대전 3% 이래요.
네.
근데 이 상황에서 근데 공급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이게 꽤 많이 공급됩니다.
네.
그러니까 내년에 그 서울을 제외한 나머지 대도시 경우에는 지난 10년치의 연평균보다 더 많이 공급돼요.
음, 네. 어, 네.
그래서 수요는 감소하는데 공급이 많아진다고 하면은 거기에다 이자율까지 오른다고 했을 때 지방에 있는 대도시는 제 생각에는 어, 예, 안 좋은 상황이 올 수도 있죠.
아하. 네.
예,
아, 지방은 더 안 좋다.
더 안 좋죠.
어떻게 보면 지금 그 교수님의 말씀을 좀 종합을 해보면 15억 이상 고가 아파트 있는 지역, 그것도 서울에 그 제외하고 나머지는 상당히 안 좋을 가능성이 있다.
예,
왜냐면 지수가 17% 빠진다는 거는 거기가 만약에 그거 빼고 나머지 다 빠져야지 17% 이상, 다른 데가 17% 이상 빠져야 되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근데 이게 사실은 17, 10에서 17% 대단한 것 같잖아요.
예. 예.
근데 그게 2020년 초반기 가격대예요.
아, 빠져도 2020년 초반 가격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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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2020년부터 워낙에 급등을 했기 때문에 그렇다고 막 팔라는 말씀이 제가 절대 아니에요.
아,
그래서 그러니까 2020년 전에 산 분들은 장기 정체가 갈 가능성을 그냥 감지하시고 제가 팔라는 얘기가 절대 아닙니다.
네. 네.
그냥 본인 주택에서 행복한 삶을 사는 걸로 그냥 쭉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예.
아, 2020년 이전에 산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정도 가격까지는 오지 않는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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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10에서 17% 하락한다 해도.
예.
아, 그래서 이 가격 레벨이 달라졌다라는 걸 인정해야 된다. 이 얘기구나.
그렇죠. 예, 그 말씀입니다. 예.
아, 지금 내년에 금리가 인상돼서 주택가격이 정체 국면으로 들어간다는 것이 우리가 2015년, 14년 뭐 이때처럼 아주 사기 쉬운 국면이 온다는 게 아니라 2020년 초반의 가격 정도까지 조정받게 될 것이다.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거기서 일부분들이 좀 팔겠죠.
아,
일부 분들이.
네네네. 한계 상황에 있는 말 그대로 속된 말로 영끌.
아, 그렇죠.
예, 영끌이라고 하면 그 금융 환경이 악화되면은 내가 영끌을 이미 내가 최대치니까 그 이상을 더 갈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 이상이 있다는 거는 영끌이 아니니까.
예, 예, 예.
예.
그래서 사실은 모르겠습니다.
음.
이게 투자는 개인의 그 결정이고 개인의 책임이긴 한데, 영끌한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그 refinancing 하는 프로그램 같은 것들을 지금 고민을 했으면 좋겠어요.
음. 네.
정부 당국에서. 예. 그렇다고 이 사람들한테 지나치게 호혜적인 해서는 안 되지만은 이 사람들이 이제 그렇다고 하는 적정한 수준에서의 그 refinancing 프로그램도 자기도 분명히 투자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되는 거거든요.
음. 네. 아, 그죠.
예. 그렇다고 이 사람들이 갑작스레 망해버리는 것도 사회 전체적으로는 이게 비용이 되는 거니까, 예, 그 부분에 고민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음. 비용이 될 수 있으니까. 예. 음.
예.
과거에 이제 뭐 하우스 푸어나 뭐 이런 식으로 나타날 수 있다는 거죠.
예. 아, 충분히 그렇죠. 예.
아,
왜냐면은 자기 소득 대비 자기들이 그러니까 주택에 들어가는 비용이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임대를 살든 아니면은 그 대출금을 내든지 하는 것들이 있는데 서구 같은 경우에 한 20, 30년 전에 한 자기가 소득이 100만 원이라고 하면은 30%가 적당하다고 봤어요.
네. 음. 네.
그러니까 30만 원 정도를 소득에서 주택 비용으로 내는 건데 이게 지금 40%까지 올라요.
음. 네네. 아, 주거 비용이.
왜냐하면 그렇죠. 왜냐하면 소득은 이렇게 올라오는데 주택 가격은 한 번 튀면 이렇게 가잖아요.
네. 네.
그죠? 그래서 이제 만약 그렇게 한다고 하면은 과거에는 가처분 소득이 70만 원이었다가 지금 60만 원으로 줄어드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그죠?
네.
그러니까 하우스 푸어가 다시 이슈가 될 수 있죠. 예.
지금 현재 주거 비용이 한 40%까지 되고 있다는 건가요? 지금 현재.
지금 충분히 그렇죠. 예, 예.
아, 네.
가격이 워낙에 올랐기 때문에. 예.
뭐 소득이 오르거나 가격이 빠지거나.
그렇죠. 근데 소득이 오를까?
예. 아, 그러니까요.
<laughs>
아, 소득이 고정돼 있는데 지금 금리가 오르면은 주거 비용이 올라가는 거고.
예. 예.
그렇죠. 아, 지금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한계 가구 같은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매도하는 물량들이 나오게 될 가능성이 네.
예, 예. 근데 그게 이제 강남 3구보다는 서민주택에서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는 게, 예, 좀 그렇죠.
음, 네.
예.
아.
안타깝죠. 예.